오늘 저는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가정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로 결론을 지으려고 합니다. 첫째, 가정의 소중함을 알아야 됩니다. 1952년 4월 열흘째 되는 날, 미국의 국립묘지 와싱턴에서 장엄한 장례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 장례식은 참 놀랍고 감동적인 장례식이었습니다. 그날 모든 국회의원들이 국회에 모였고, 그 다음에 대통령도 그 자리에 참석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의 시신이 31년 동안 아프리카 땅 알제리에 머물렀다가 이 시신을 미국 군함을 보내서 이 사람 시신을 날랐습니다. 뉴욕에 도착했습니다. 뉴욕 시장과 뉴욕 시민들이 환영했습니다. 군악대도 나오고 사람들이 장엄한 한 사람을 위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며 정말로 경축, 어떻게 보면은 이 장례식인데 경축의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도착한 시신은 이 기차를 타고 와싱턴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날 장례식이 거행됐습니다. 그 사람은 정치가도 아닙니다. 그 사람은 사업가도 아닙니다. 유명한 노벨상을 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누군지 아십니까? Home, Home, Sweet Home이라는 노래를 만든 존 하워드 페인이라는 사람의 시신이었습니다. 우리 어린 시절에 이분 노래 많이 기억, 전 세계 가장 많은 사람에게 불려지는 노래가 Home, Home, Sweet Home이라는 거예요. 즐거운 곳에서는 날 오라 하여도 내 곳은 작은 집 내 집뿐이 내 나라 내 기쁨 길이 실 곳도 꽃피고 세우는 집 내 집뿐이 오 사랑 나의 집 즐거운 나의 집 내 집. 아멘. 1부, 2부 예배는 끝난 다음에 박수를 막 쳤는데요.
이거는 엎드려 절받는 것입니다. 일부가 제일 오늘 박수를 크게 쳤어요. 2부는 반밖에 안 쳤어요. 내가 이 얘기하니까 다 쳤어요. 근데 3부는 그 얘기해도 3분의 1밖에 1은 안 치더라고요. 그렇게 사세요. 여러분, 하워드 페드라는 사람이 이 작곡한 이 노래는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쉼은, 행복은 가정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의 역사를 공부해 보면 유대인은 세계 인구의 1%도 안 돼요. 근데 노벨상을 유대인들이 22%를 받았어요. 압력, 정치적인 힘을 넣어서 그러냐? 뭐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유대인들이 워낙 힘이 세니까요. 그런데 그렇지 않아요. 유대인들의 독특한 교육이 있대도요. 그게 뭐예요? 바로 함달라라는 교육이 있어요. 유대인들은 지금도 토요일을 안식일로 지켜요. 금요일 저녁 해가 지면은 어떤 사람이건 다 가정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밥상머리 교육이라고 그래요. 밥상에 둘러앉아 예배를 드리고 기도하고 어머니, 아버지, 할아버지, 할머니, 온 자녀들이 다 밥상에 앉아 함께 밥상머리에서 대화를 나누고 하나님 말씀을 교훈하며 나누는 삶. 이게 합달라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밥상 공동체, 쉐마, 하나님의 말씀을 가족, 자녀들이 거기서 대화를 나누며 소통하는 훈련을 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인이 기적의 민족이라는 겁니다. 사실 마귀는 제일 공격 대상으로 삼는 게 1호가 뭔지 아세요? 바로 가정이에요. 마귀가 1차 목표로 공격하는, 가장 무섭게 공격하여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것이 가정이라는 거예요. 작년에 우리나라의 가족사회연구소에서 부부간의 자녀들 이렇게 통계를 내봤대요. 5,000명을. 가정에 만족하냐? 우리 집 행복하고 만족하다. 36%래요. 그저 그렇다. 이런 사람은 52%래요. 불만족하다. 11%래요. 심층적으로 가정에 대해서 불평, 원망, 억지로 들어간다. 이게 절반이 넘어요. 만족하는 사람은 36%, 64%는 억지로 할 수 없이 간대요. 이게 우리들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첫 번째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동영상을 마지막 결론에 짧은 거 두 개를 준비했어요. 여러분의 가정은 과연 몇 퍼센트에 만족했습니까? 여러분이 자녀들이 와서 정말 쉬고 싶은 곳입니까? 여러분의 남편이 와서 진짜 집에 와서 정말 너무너무 우리 아내, 우리 집 자녀들 보고 싶다.
여러분의 아내들이 정말 마음을 터놓고 쉴 만한 곳입니까? 가정은 소중한 것이에요. 두 번째, 경건의 훈련은 가정에서 돼야 돼요. 한번 따라할까요? 경건을 훈련하는 가정. 진짜 아름다운 가정은 여러분들 경건의 능력은, 믿음은 가정에서 교육해야 돼요. 학교 교육 죄송합니다. 이게 두 번째, 세 번째예요. 가정에서 기본 교육이 잘 이루어져야 삶의 기준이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 서양 속담에 이런 말이 있어요. 행복한 가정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여러분, 핑크빛처럼 파랑새처럼 어디 찾아가서 어디 행복한 가정이 있나? 이거 아니에요. 점점 노력하고 수고하고 애써서 아름다운 가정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이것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러분, 사도행전 16장 31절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있었습니다. 기도했더니, 그들이 기도했더니 옥문이 열려졌어요. 그들이 문이 열려 나가려고 그랬어요. 근데 간수장이가 옥문이 열리고 그들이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그랬어요. 그때 바울이 나 여기 있다. 너희 몸에 손대지 말라. 그때 간수장이 물어봐요. 우리가 어떻게 해야지 구원을 받습니까? 그때 뭐라고 그랬죠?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말했어요. 구원은 가정이 구원받는 거예요. 나 하나 행복하면 다른 사람 아니에요. 가정 공동체가 기쁘고 가정 공동체가 하나 될 때에 우리의 가정의 거룩한 생명이, 기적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팀 켈러라는 가정사역자가 결혼을 말하다라는 책을 썼어요. 아주 가정사역의 유명한 교과서입니다. 이 팀 켈러는 한마디로, 이 책 읽으란 말 아니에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은 결혼을 말하다라는 책에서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랑은 사랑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그래서 유행가 가사 같죠? 사랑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여러분, 사랑만 힘들까요? 공부하는 학생들, 이걸 대학생활 하는데 공부하는 거 너무너무 재밌어요? 힘들어요? 힘들죠? 그렇죠. 2부 예배 때 어떤 영진이라는 아이는 물어봤더니요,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해요. 그건 저자의 의도를 모르는 거예요.
인생이 돈 버는 게 쉬워요? 쉽지 않아요. 여러분, 목사가 설교하는 거 쉬워요? 쉬워요? 왜 그렇게 주일이 빨리 돌아와요? 하루 좀 숨 쉴 것 같아. 이번에 목포까지 갔다 오니까 또 벌써 주일이 왔어요. 나 끙끙끙 밤샜어요, 지난 목요일 날. 왜 이렇게 주일이 빨리 와요? 한번 목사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엄마 노릇하는 거 쉬워요? 쉬워요? 사표 내고 싶죠? 아빠 노릇하는 거, 돈 버는 거 쉬워요? 쉬워요? 사표 내고 싶죠? 제가 알아요, 여러분들. 프로야구 선수들도 그래요. 저는 두산 팬이거든요. 두산이요. 아, 근데 장원준을 90억 데리고 재작년에 데려왔어요. 14승, 12승. 계속 방어율 3점 몇이에요. 근데 그렇게 잘하는 선수도 아세요? 어저께 자기 롯데하고 해가지고 8대0 2회 8점 두드려 맞았어요. 아마 그 선수 밤 한 잠도 못 잤을 거예요. 유희관 선수 알아요? 느림의 미약. 135km밖에 안 던지는데요, 너무나 좋아요. 근데 그 선수가 올해 아세요? 1승 거두고 6번 다 7점, 8점 한 번 나가면 선발 투수가 7점, 8점 이건 자격이 없어요. 아마 죽고 싶을 거예요. 어느 선수는 작년에 3할 5푼 쳤어요. 근데 지금 2할 6푼 쳐요. 잠을 못 잔대요. 머리가 빠진대요. 세상에 쉬운 게 있을까요? 아마 그 선수들 맨날 며칠 옛날에 비디오 보고 몸부림쳐요. 안 돼요, 안 돼. 여러분, 행복한 가정이 거저 이루어질까요? 저 머리 빠진 거 봐요. 왜요? 얼마나 시달렸으면 우리 아내한테요. 이쪽 보잖아요, 이쪽. 우리 아내 나 같은 사람 데리고 사느라고 분 거예요. 저게 분 거예요. 내가 알아요. 여러분, 힘든 것, 힘든 것, 원죄를 범한 인간들은 다 내 중심으로 살라고 그러고 내 욕심대로 살라고 그러고 내 마음대로 살라고 그래요. 희생 없이, 기다림 없이, 눈물 없이, 고통 없이 이런 아름다운 가정이 이루어질 수 있어요. 택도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요즘 우리 주변에 홀로라는 말, 혼으로 시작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보실래요? 혼밥. 우리 성현자매, 혼밥이 뭔지 알아요? 뭐예요? 혼자 밥 먹는 거 잘하네. 어른들은 아무리 설명해도 몰라요. 양장로님, 혼영이 뭔지 알아요? 혼자 수영하는 거? 아니에요. 혼영이 뭐죠? 혼자 영화 보는 거. 안 해요. 그러면 혼행은 뭐예요?
우리 교인들 세련됐네요. 자, 혼곡은 뭘까요? 혼곡. 예? 여기 성가대에서 나왔는데 혼자 뭐 하는 거요? 곡하는 거요? 우리 조성님, 우리 원장님은 아시겠죠? 은성아트 원장님. 혼곡이 뭐죠? 혼자? 예? 맞아요. 노래방 가서 혼자 노래하는 거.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옛날에는 투게더. 여러분 알죠? 아이스크림 가운데 알아요? 그 둘이 함께 먹는다는 거예요. 요새는 그런 거 안 나와요. 안 사 먹는데 사람들이요. 뭔 줄 알아요? 거기서 나온 1인용 프리미엄. 혹시 여러분 빙그레에서 나온 거 있어요? 혼자 먹는 거래요. 이게 우리 생활화예요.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68편 여러분 6절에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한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 인생의 가장 무서운 저주는요, 심판은요, 가정이 깨지는 거예요. 가정이 깨져요. 메마른 땅, 고독하게 혼자 머무는 것, 이거는 무서운 징벌이에요. 어떤 것을 얻고도 어떤 명예가 있어도 가정이 붕괴돼 봐요. 요즘 내가 뭐 회항 얘기 하나도 알죠? 와, 그 집 식구들은 얼굴도 못 내면 왜요? 직원들이 얼굴 쓰고 와서 그냥 물러가라 물러가라. 아마 그거 명예 있으면 뭐예요? 아버지가 회장이 뭐예요? 왜요? 부끄러움 당하잖아요. 가정이 깨지면 이렇게 아픔과 비극과 상처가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어로 평안하세요라는 인사가 있어요. 여러분 아세요? 평안하세요라는 인사가 영어로 make yourself at home. 뭐예요? 집에서 쉼을 얻는 것, 집에서 평안을 얻는 것이 진정한 감사와 평안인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하나 꺼주실래요? 좀 이따요. 아마 여러분 다 보셨을 거예요. 저는 처음 봤어요. 설교 준비하다가 어떻게 가정에 대한 좋은 감동을 여러분에게 보여드릴까 느낌표에 나왔던 것입니다. 어머니는 박진숙, 아버지는 이원종건이라는 아이를 3살 때 낳고 돌아가셨어요. 엄마는 보지도 못, 점점 눈이 멀어 보지를 못해요. 듣지를 중학교 2학년 때 귀가 먹었어요. 근데 그걸 치료를 못했어요. 어린아이를 데리고 살아요. 어린아이를 학교를 보내려고 돈을 열심히 7년 동안 모았는데 7년 동안 모은 돈이 7만 원이에요.
여러분 한번 영상을 한번 보실래요? 내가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보면 기독교적인 색채, 믿음의 능력이 거기에 나타나 느낌표에 나오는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13살 때 아이의 모습입니다. 근데도 감동적인 것이 그 다음 스토리입니다. 지금 그 아이가 어떻게 변했는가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알다시피 시간이 없어서 제가 생략했습니다만은 정말 돈이 없어서 엄마가 7년 동안 모은 게 7만 원이었대요. 그러니까 자퇴하고 중학교 검정고시도 하려고 했대요. 얼마나 친구들하고 같이 공부하고 싶겠어요. 그런데 방송국에서 이걸 보고 강남 성모병원에서 찾아와서 이 엄마를 정밀 검사했더니 돈만 있으면 치료할 수 있더래요. 그래서 엄마를 수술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수술하고 어머니가 회복됐는데 어머니가 한 첫 마디가 있다가 나와요. 뭐라고 말했는가? 그 사람들은 방송이나 어디 나타나지 않았대요. 숨었대요. 3년 동안 엄마랑 종건이가 열심히 종이 줍고 병 모아서 3년 동안 99,500원을 모아서 이 병원, 강남 성모병원 지나면 새로 지었잖아요. 그때 병원 앞에다 봉투와 함께 돈하고 놓고 갔대. 편지 썼대요. 그 편지 내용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몇 년 동안 폐품을 주어 모은 거라 작고 초라하지만 병원 짓는데 벽돌 두어 개라도 우리 모자가 드리고 싶습니다. 너무도 보잘것없지만 저희의 작은 정성이고 기도이니 받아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셨던 오병이어의 기적처럼 여기 작고 초라한 것이지만 놀라운 축복과 은총이 함께 하실 것을 기원합니다. 부끄럽습니다. 아프면 강남 성모병원을 자주 왔다가 가는 환자입니다. 제가 너무나 감사합니다. 큰 돈이 아니라 너무 죄송합니다. 꼭 벽돌 2개라도 사고 싶었어요. 주님은 아시니까요. 이 편지를 돈 99,500원과 함께 병원 앞에다 새벽녘에 놓고 가버렸어요. 병원에서 수소문해서 찾아봤더니 바로 종건이 그 엄마예요.
여러분, 얼마나 감동됩니까? 독지가가 나와서 이 아이를 공부를 시켜줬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경희대학교를 졸업하고 여러분 얼마나 변했는가. 그 다음 영상 마지막 어머니가 눈 뜨면서 하는 첫 마디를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결론을 짓습니다. 정말 지금 26살 청년, 지금 방학 때만 되면은 휴가를 낼 때마다 가장 3세기에 어렵고 힘든 곳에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살아요. 왜 어머니가 눈 뜨자마자 한 말, 정건아, 우리 참 좋은 일 하자. 어머니가 각막과 시신을 회복하자마자 다 기증했어요. 비록 무식하고 듣지 못하는 농아, 말 앞을 보지 못하는, 이제는 좀 보지만은 어머니가 삶으로 가르쳐준 그 말, 이제 우리 정말 좋은 일 하자. 저는 요즘 우리 교회에서 되어지는 일들을 통해 너무나 감사하고 감격합니다. 개척교회 사름빛교회, 우리가 지난번에 개척했던 올리브나무교회, 정말 개척교회인데 애들 20명을 케어하는데 차가 없어요. 근데 저희 교회 오셔서 간증했잖아요. 우리 교인 한 분이 정말 몇 분이 그날 저녁 끝나고 와서 돈을 모았어요. 그래서 지난주 연락이 왔어요. 목사님, 우리 봉고차 새 차 구입했어요. 우리 교회가 드려진 시드머니가 성도들의 마음을 감동케 해서 개척교회인데 하나님이 기적을 통해 그 은혜를 주셨어요. 또 사랑하는 또 우리 의대를 공부하는 우리 차선교사님의 자녀도 정말로 우리가 은혜 받았잖아요. 근데 우리 교회 나온 지 정말 얼마 안 되는 분이에요. 목돈을 갖고 저를 찾아왔어요. 목사님, 내가 4년 동안 이 아이 장학금을 대겠습니다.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요. 여러분, 어제 우리 교회에서 당회가 있었습니다. 제가 요즘 기도하다가 어떻게 하면은 지방회장을 하면서 우리 교회들이 너무 어려워요. 3분의 1은 자립이 안 돼요. 너무 가슴이 아파요. 그래서 제가 어제 당회하다가 장로님들한테, 장로님, 내가 하고 싶은 게 너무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 개척교회 꼭 좀, 이번에 개척교회 몇 년 했는데 우리 아마 김포가 신도시 되면서 우리 김미한 권사님 그쪽 동네예요. 예배당이 거기 한 100명 되는데 거기가 신도시 되면서 교회가 헐려서 교인들이 뿔뿔이 흩어져요. 땅이 없었어요. 교인들이 십시일반에서 땅을 이번에 빈내 집문선에서 5억 5천으로 127평을 샀어요.
너무나 감사한 게 우리 모교회인 부평제일교회에서 이번에 임직하시는 분들이 3억을 내서 교회를 지어줘요. 내장에 아무것도 들어갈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욕심 3천만 원만 우리가 좀 내장합시다. 근데 장로님들이 정말 아무 토 안 달고 목사의 목회를 도와주셨어요. 여러분, 줄 때, 나눌 때 이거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돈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나누며 이런 거룩한 섬김을 가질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자녀들 속에 더 큰 기적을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